환한 미소와 함께
새롭게 붉게 물드는 햇살과 함께 시작하는 병오년 새해 시민 여러분들께 세배로 인사 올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차산이 보입니다. 고구려의 기상, 고구려 인들이 대륙을 호령하면서 말을 달리던 그 기운찬 한 해, 또 한강의 기적을 이뤘던 이런 한강을 바라보면서 한 해를 맞게 되어서 매우 감격스럽게 생각하고 매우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. 새해에는 모든 변화가 책상이 아닌 시민 여러분 곁에서 시민 여러분의 작은 변화를 이끌어내는 실천하는 그런 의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고맙습니다.